전에 한 빌라에서 불이 나 열 살과 여덟 살의 어린 형제가 크게 화상을 입었습니다.
인지 동생은 오 퍼센트의 화상만 입었습니다. 사이좋던 형제는 화상치료 전문 병원에서 사투.
十分钟。就是就是一下十多个景， <laughs> 我就会新手机。
呃，你知道我的感觉就是，我昨天啥没干，就是坐那就是，倒不是为了我就是下手下照片下不下来了嘛，我就轻飘飘就删了七百张。
不，我们都不喝，你直接藏回去，你干嘛要喝呀？
Sur la base de
오늘 취업증을 재발급 받으러 자료를 들고 왔는데 어, 장소가 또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찾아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거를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시 여기로 오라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왔습니다. 하, 이상한 데로 가라고 하네요. 드디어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이거 처리하는 게 다 끝내지 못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오기는 했는데 진짜 중국에서 뭐 하나 처리하려면 시간 여유를 갖고 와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처리 시작하는데 뭐냐 뭐, 뭐 이거 필요하다 저거 필요하다 아마 하면서 오늘 제대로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오늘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온 거니까 어, 기다렸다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한 시까지 기다리는 동안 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对，是吧？但我没有按键，因为那个没有审核通过，没有按键是吧？对。
지금은 집에 돌아와서 이제 인터넷으로 어,
이거 말고도 자료가 엄청 많은데 일단 공장을 다 찍고 자료를 준비한 다음에 그다음에 스캔을 떠서 다 파일로 저장을 한 다음에 이 시스템에 들어가서 许可延期, 이게 허가증 연장이라는 뜻이거든요. 여기 들어가서 연장을 누르면 여기에 그 취업증 연장 번호를 쓰라고 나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전에 입력했던 정보들이 떠요. 그러면은 계속 이것도 다 이전에 되어 있던 거고 끝까지 가시면 업데이트를 하는 란이 나오거든요. 그럼 여기에 업데이트를 누르고 요, 이 항목에 맞는 자료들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업데이트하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요거 이렇게 취업 연장 신청표, 취업증 연장 신청표도 이렇게 올려서 업데이트 시키면 이렇게 다 올라갑니다. 이렇게 네 가지 파일을 다 올려주신 다음에 제출합니다. 확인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일단 신청이 완료됐고 음, 심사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제출을 하고 한 오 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. 어, 십오 일 날 음, 제출한 자료에 문제가 있어서 십육 일 날 다시 제출을 하고 어, 육 일이고 지금 오늘 십구 일이니까 삼 일? 삼 일이 지났네요. 삼 일이 지나고 음, 지금 일단 일 차 심사가 통과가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로나 기간에 종이 자료들은 일단은 어, 붙일 필요가 없다라고 통지가 돼서 일 차 심사 통과하고 지금 어, 처리 중이라고 뜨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친구, 중국 친구가 일하는 네일샵에 왔습니다. 어디가 있구나.
Hello。
팅하오, 팅하오.
他是谁呀？这是谁呀？这是啊，俩人，俩人讲。
行不行？
行，挺厉害。
我那天早上
呃，甲片还是甲胶？
这两个是甲片，剩下都是假胶。
反正是我就管给他。他上高吃行政指标。
开连接。